자, 레이 제이 Politics. 자, 이분 역시 미국의 흑인입니다. 베테랑입니다. 군에 갔다 오셨고요. 제가 인용하는 사람들 거의 90%는 미국인들입니다. 바로 이 모든 미국 내에 대한 자아성찰, 반성, 비판, 이것은 지금 미국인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연방 대통령은 자, 금욕적인 푸틴, 우크라이나를 파괴하려는 그의 임무를 계속하고 있다. 자, 정확하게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 우크라이나는 전쟁 중에 결코 나토에 가입하지 않을 것이며 푸틴은 이를 잘 알고 있다. 미어샤이머 교수는 2015년에 우크라이나의 미래를 예견했다. 나토 가입을 하겠다 이런 걸 추진하면서 러시아 정부를 적대시하고 결국 이 서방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공급해주고 러시아는 preemptive strike를 하고 전쟁이 터지고 우크라이나는 파괴될 거다. 이것을 이 미어샤이머 교수는 이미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나치당은 러시아 민족, 러시아계 우크라이나인들을 계속 이제 죽이고 이것을 허용해서는 안 되는데 서구는 그것을 방치했습니다. 자, 이것은 저는 의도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계와 러시아계의 증오심을 이렇게 이제 고조시켜서 결코 화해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이것이 앵글로 아메리칸들이 쓰는 수법입니다. 자, 푸틴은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결코 허용할 수가 없습니다. 2014년 CIA 쿠데타 이후 우크라이나에 대하는 접근 방식을 신중하게 했습니다. 2014년 크리미아를 점령하고 우크라이나가 보유하고 있는 소량의 해군 자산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결정은 푸틴의 향후 계획에 중추적인 역할을 지배하는 겁니다. 크림반도는 1783년부터 러시아의 지배를 받아왔습니다. 크림반도를 통제하는 것은 흑해와 아조프해에 전력을 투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러시아는 대규모 따뜻한 바다죠. 이 해군기지 부동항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우크라이나 나치에 넘길 수 없습니다. 나토 기지가 거기 들어서고 미국에 이제 미사일 순양함이 들어오고 뭐 이러면 안 되는 거죠. 핵 잠수함이 들어오고 이렇게 되면은 8분에서 15분 안에 모스크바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왜 안 되냐? 이렇게 우겨봐야 그것은 러시아가 결정하는 겁니다. 이것이 현실주의 정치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왜 미국 기지가 뭐 세바스토폴에 들어가면 안 되냐? 뭐 이렇게 따질 수는 있습니다. 따지면은 러시아 사람들이 비웃겠죠. 미국은 미국 본토가 지도에서 사라질 수 있는 그런 핵 위협에 노출될 때 가만히 있을 것인가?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자, 서구의 계획은 완전히 역효과를 냈습니다. 모든 노력, 경제 제재 대실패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싸울 수 있는 충분한 군사자산 탄약을 31개국이 공급하는데도 부족합니다. 게임이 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군사, 경제, 뭐 인도주의적 지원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역시 부족합니다. 자, 푸틴 대통령은 중국과 미국에 이어 최대 규모의 군사산업단지인 러시아 군수산업을 리바이브 시켰습니다. 재생시켰습니다. 그리고 강화했습니다.
자, 이 푸틴은 러시아 내에서 80%의 지지율을 이제 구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붕괴 직전이 아니면 오히려 강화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경제는 서방에 의해서 폐쇄된 이후 스스로 이제 재조정한 거죠. 러시아 GDP는 성장하고 있고 유럽의 경제 엔진인 독일이 이렇게 불이 꺼져가고 있습니다. 정체되고 위축되어 가고 있습니다. 독일 자체가 일종의 이제 탈산업화가 되고 있는 거죠. 자, 영국 GDP 역시 마이너스로 이제 돌아섰습니다. EU의 전반적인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은 여전히 높습니다. 이 서방의 계획, 러시아 경제를 파괴하려는 서방의 계획은 대실패로 끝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의 전략 비축유는 바닥입니다. 텅텅 비었습니다. 그런데 유가는 100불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러시아 경제에 엄청난 청신호입니다. 자, 러시아는 친구가 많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불량국가라고 부를 수도 있는데 벨라루스, 중국, 인도, 시리아, 쿠바, 베네수엘라, 북한, 니카라구아 이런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일단 친구들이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는 이들의 도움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진짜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이들은 버선발로 달려가게 됩니다. 이것이 geopolitics 역학입니다. 러시아가 붕괴되면 그 다음 차례는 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러시아가 승리하면 자신들의 입지도 강해지고 미국이 위축되는 거죠. 그들의 안보가 강화되는 겁니다. 이것이 엄연한 지정학적인 역학입니다. 푸틴은 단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독립의 상징이다. 규칙 기반 국제 질서를 벗어난 전 세계 국가는 블라디미르 푸틴을 다음과 같이 본다. 이 서구의 어떤 이제 나쁜 정책에 정면으로 맞섰던 최초의 지도자다. 자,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이 파트리스 루뭄바, 그리고 토마스 상카라, 사담 후세인, 카다피 이런 지도자들은 시도를 했습니다만 대부분 제거되었습니다. 그러나 푸틴 대통령은 지금 승리하고 있고 이 추세를 뒤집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구가 이렇게 포위되어 가고 있고 글로벌 사우스로부터 서구가 고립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EU는 여러 가지 레버리지를 상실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이렇게 쫓겨나가고 있습니다. 남미에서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쫓겨나가고 있는 거죠. 그들이 고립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은 물론 그들이 의도했던 겁니다. 그 이외 모든 것이 이렇게 가려져 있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만 꺼내도 음모론 취급을 받는 거죠. 자, 여러분들 앞에서 보셨던 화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CIA의 온갖 이 세세한 펀드들, 뭐 역외 조세 펀드, 바하마, 자메이카 이런 데 다 추적해서 방송국이 <laughs> 저렇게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기본적으로 저런 것은 상식입니다. 이 월남전에서 저지른 여러 가지 이제 미국의 전쟁 범죄들 이런 것도 미국의 기자들이 최전선에서 추적해서 올리고 또 나오고 미국 정부가 거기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하고 이런 일들은 월남전에도 있었습니다. 1960년대, 1970년대. 그런데 자, 2000년 이후에 그런 것이 없어졌습니다. 미국은 수많은 곳에서 지금도 전쟁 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시리아에서 석유를 훔치고 이것도 다 전쟁 범죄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 언론에서 하나도 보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미국은 분명히 이 파시스트 사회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CIA 래리 존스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래리 존스는 미국의 장군들 그리고 퇴역 장군들이 TV에 나와서 온갖 헛소리를 늘어놓고 있는 것, 그것을 뭐 예전부터 비판했습니다만 지금 현역 장군들이 그딴 소리를 하면 되냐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하는 겁니다. 이 페트레아스 장군 뭐 퇴역이지만은 지금 뭐 SNS나 이런 데 나와서 온갖 거짓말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이기고 있다 뭐 이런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주 부패한 인물입니다. 자기 여자친구에게 이 국가 기밀을 줘서 이 여자친구는 그걸 이제 언론사에 팝니다. 그리고 이제 돈을 받습니다. 그걸 이제 서로 쉐어하고 아주 골 때리는 인간이죠. 유죄 판결 받았습니다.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뭐 이 deep state는 그를 보호하기 때문에 아주 가볍게 이제 넘어간 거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나와가지고 온갖 헛소리를 떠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퇴역 장군은 뭐 거짓말을 하는데 이용될 수가 있습니다. 돈을 받고. 현역 장군들이 그 짓을 하면 안 되죠. 그것을 이제 래리 존스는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아틀란틱 카운슬의 네오콘들은 마치 타이타닉 호에서 익사하는 승객들처럼 구명조끼를 쥐고 이제 움켜쥐고 이렇게 발버둥을 치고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가 이기고 있다 이런 거짓말에 그냥 매달리고 있는 거죠. 그것도 하루 이틀이죠. 우크라이나는 더 이상 이 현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병력도 장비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두려운 것은 러시아가 반대로 이제 공세를 하는 겁니다. 이것을 막을 만한 그런 장비나 병력도 없는 상태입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소셜미디어는 분명히 양날의 검입니다. 미국 정부는 소셜미디어와 주류 언론을 이용해서 뭐 소셜미디어 같은 경우 OSINT, Oryx 이런 애들, NAPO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들이 우구라 관련돼서 온갖 특수효과, 거짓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이 Ghost of Kiev, 키예프의 영웅, 뭐 판타스틱하죠. 그러나 이런 거짓말 이미 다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뉴욕 타임즈는 최근에 아주 솔직한 기사를 냈습니다. 그런데 소셜미디어는 정부가 아무리 조작을 하려고 해도 또 반대되는 진실을 이야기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정부의 공작을 무력화시키는 겁니다. 수백 개의 깃발, 우크라이나 무덤에 날리는지 수백 개의 깃발이죠. 여기에 슬퍼하는 친척들, 이런 영상들 여러분들 계속 보셨을 겁니다. 러시아 측에서는 그런 게시물을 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러시아 군인도 전사를 합니다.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측은 한 50만 전사, 그리고 러시아 측은 한 5만 전사, 10대 1입니다. 점점 더 교환 비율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오고 있는 러시아 군인들은 제대로 훈련도 되지 않고, 그리고 청년들도 아닙니다. 노인들 아니면은 어린애들이고, 이런 애들이 장비도 없이 막무가내로 지금 육탄 돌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여성들까지 들어오면 이건 뭐 그냥 끔찍스러운 비극만 확대됩니다.
저는 한국에서 이 소위 말하는 우뽕들을 볼 때 솔직히 분노를 느낍니다. 저 사람들이 정말로 몰라서 그럴까? 만약 이런 내용을 알면서도 자기 고집 때문에 아집 때문에 이런 거짓된 어떤 내러티브를 반복한다면 그것은 죄를 짓는 겁니다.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연장하려는 것, 그것은 도덕적으로 옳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래리 존스는 영국의 스카이 뉴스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스카이 뉴스, 이 거짓 조작의 대명사죠. 영국 언론이죠. 영국 놈들이 가장 거짓말을 잘합니다. 6개월 전만 해도 이 런던의 이제 스카이 뉴스를 보면은 온갖 거짓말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뭐 한 시간에 한 편 이상 이 우크라이나 관련된 뉴스가 나왔죠. 그런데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스카이 뉴스를 보면은 요즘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된 언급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경우 침묵은 금이라는 속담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제가 이 래리 존스 이야기를 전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 댓글을 소개하기 위해서 래리 존스 글을 가져왔습니다. 정말 피곤한 뭐 이제 top 뉴스입니다. 이런 뉴스, 우크라이나 관련된 거짓 뉴스가 올라오죠. 자, 우크라이나는 단지 증상이다, symptom이다. 미국은 헐리우드다, 거짓의 제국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한 45kg 정도 되는 닌자 여성이 200파운드, 뭐 100kg 정도 되는 남자 엉덩이를 뭐 두들겨 패고 남자들을 까고 여성 히어로물, 뭐 헤로인인데 여성이 이제 히어로로 등장하는 헤로인물 여러분들 보실 겁니다. 원더우먼이 어쩌고. 실제 여자가 남자랑 싸움을 할 수가 있습니까? 남자가 살짝 한 대만 치면 여자는 그냥 중상이죠, 중상. 그런데 말 같지도 않은 여성 영웅물을 보면서 감탄을 하고 와, 이 갤 가돗 너무 이뻐 이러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은 누군가가 자신은 여자야 라고 주장을 하고 생각을 하면 여자가 된다라고 믿는 뭐 그런 사람들이 많은 나라입니다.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정신과 관련, 정신질환 관련된 약을 먹는 나라죠. 이 엄청난 양의 약의 3분의 2는 여성들이 복용합니다. 실제로 관찰된 세계와 실제 세계. 자, 이것이 정면 충돌한다. 뭐 그냥 이 멘탈이 붕괴되는 겁니다. 나는 이런 생각을 했는데, 나는 남자지만 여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는 여자지만 한 대만 휘두르면 저 남자가 그러니까 한 10m 뒤로 날아갈 줄 아는 거죠. 원더우먼 보고. 그런데 한 대 때렸더니만 남자는 끄떡도 없는 겁니다. 허구의 상상력과 실제가 정면 충돌하는 겁니다. 오늘 미국의 이제 전미 자동차 노조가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급여의 한 36%, 38% 인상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40시간 대신에 32시간만 일을 하면 된다. 그리고 401k 번역이, 구글 번역이 잘못되었는데 401k 대신에 전액 연금을 받는다. 안전하게 이제 보장받는 겁니다. 그리고 회사의 존속 여부, 회사가 망하느냐 상관없이 평생 고용이 보장됩니다. 그냥 계속 돈이 나와야 됩니다. 미친 짓이죠. 미국 자동차 회사는 이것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자, 미국의 이 뭐 노동계도 그렇고 금융계 뭐 전체가 좀 헷가닥한 상태입니다.
미국의 자동차 노조, 이 노동자들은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들은 누군가가 나를 돌봐주고 싶어하는 뭐 그런 이상한 세계에 살고 있는 겁니다. 야, 내 인생 책임져줘. 회사가 없어져도 난 월급 받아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미국 관리들이 하는 말을 보고 이제 기가 차는 거죠. 자, 그들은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그냥 미친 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게 뭔 뜻이지? 뭔 말이지? 그리고 쟤들이 왜 저런 말을 하지? 그 모릅니다. 그냥 나오면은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이렇게 떠드는 겁니다. 미친 거죠. 자, 러시아는 이제 막 대량의 북한 무기 비축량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양반도 이 북한 무기가 러시아로 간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듣고 이제 거기에 좀 세뇌된 것 같습니다. 물론 갈 수 있습니다. 뭐 그러나 이런 것이 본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러시아의 무기 생산 capa가 서구를 압도한다는 겁니다. 화웨이는 위성 전화 기능을 갖춘 중국산 칩을 탑재한 휴대폰을 출시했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인들은 여성과 장애인을 징집하고 유럽 각국에 이제 그 나라에 있는 난민들을 보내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오스트리아 그리고 독일 한 4개 국가들은 그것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유엔 규정상 그렇게 해서도 안 되죠. 자, 도대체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가 이기고 있다고 믿는 인간들은 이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냐, 우동이 들어있냐, 이렇게 이제 묻는 겁니다. 자, 이 90파운드 여성이 어떻게 200파운드 남성을 두들겨 패고 이깁니까? 헐리우드이 만든 여성 영웅물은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당연하죠. 거짓말입니다. 자, 그리고 나는 이제 6피트 1인치로 거구입니다. 그리고 235파운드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구글 번역이라서 엉뚱한데. 자, 그러나 나의 몸무게 대부분은 이제 근육이라는 겁니다. 근육질 같습니다. 그런데 한 150파운드짜리 애가 이제 좀 시비를 걸었다고 합니다. 아이고, 요거 그냥 한 대 쥐어박아 하니까. 그래도 작죠. 이제 235파운드 <laughs> 입장에서는 일단 덩치로 싸우는 겁니다. 게임이 안 되죠. 그래서 경찰이 뭐 시비 붙었을 때 경찰이 왔을 때 아이고, 내 잡아가라고 손을 이제 수갑에 내밀었다고 합니다. 만약 진짜 내가 화가 났다면 150파운드짜리가 어떻게 되었을까 상상하지 마십시오. 끔찍스러웠을 겁니다. 자, 우리는 헐리우드를 선호합니다. 탑건, 매버릭, 와, 톰 크루즈 나왔죠. 수년 만에 블록버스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톰 크루즈란 인물이 어떤 인물입니까? 자, 코땡땡 때 영화를 만드는 어떤 이제 뭐 보조 요원 이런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으면은 미친 듯이 화를 내고 이제 뭐 욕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마스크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비명을 지른, 자, 이 5피트 4인치 사이언톨로지 광신도가 바로 톰 크루즈입니다. 톰 크루즈의 진짜 모습은 5피트 4인치 사이언톨로지 광신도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톰 크루즈가 탑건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이 미국 사람들은 탑건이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이 탑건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무대가 이란으로 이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항공모함에서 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제 뭐 미사일 순양함이 크루즈 미사일을 80발을 쏩니다. 그런데 그것은 탐지됩니다. 이란 정도의 군사력이 있으면은. 그러면 당장 이제 날라오는 크루즈 미사일의 토마호크입니다. 그 중에 80%는 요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거짓말. 그리고 항공모함에서 비행기가 이륙하면은 다 포착이 됩니다. 자, 당시에 수호이 57이 떠 있었습니다. 수호이 57은 기본적으로 아왁스 기능을 합니다. 고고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이제 수면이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그래서 항모에서 비행기가 뜨면 다 포착을 합니다. 자, 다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 항공기 내대올 때 가다가 다 죽습니다. 첫 번째 거짓말. 그리고 두 번째 거짓말, F-14, F-14에 미쳤다고 수호이 57이 와서 dogfighting을 합니까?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저 위에서 그냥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한 방 쏴서 그냥 콩가루를 내버리죠. 찍어버리는 겁니다. 수호이 57은 dogfighting 하지 않습니다. 저 위에 이 가장 높은 고도로 날아다닐 수 있는 수호이 57은 F-22보다 더 높은 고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위에서 공대공 미사일로 찍어버리는 거죠. 자, 이 말도 되지 않는 말 같지도 않은 거짓말, 그리고 이 톰 크루즈 뭐 이런 거, 이런 것을 진실로 믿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